1, 2, 3, 여 6, 1, 소 오른쪽으로 바뀌어야 돼요. 다시 한 번, 시작! 1, 2, 3, 4, 5, 6, 7, 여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 속도를 맞추고요. 다 맞춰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나를 왜안 맞냐면요. 목소리가 들어서 안 맞네요. 왜냐면 들리지가 않으니까 여기에 집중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안 들리거든요. 목소리를 좀 크게 하면서 다시 한번 시작! 아, 금방 네, 오려고? 네, 네, 네. 노래합니다. 퐁당퐁당 노래하면서 퐁당퐁당 노래하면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시작. 자, 이게요. 이게 단순하면서도 인지가 많이 훈련돼요. 그리고 어르신도 조금 헷갈리는데 조금 훈련하면 잘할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지가 좀 더, 그래, 치매 초기까지 그냥 이거 다니다 인지가 중쪽으로 갈수록 좀 힘들어질 수 있는데 이 교차할 때, 두 번째인데 이게 좀 그런데 훈련하면 다 돼요. 그러니까 이건 요 어르신들을 조금 조금씩 인지를 향상시켜야 되니까 훈련하는데 여기다가 뭘까지 해줘에 웃음을 넣어주면 돼요. 이게, 이거 훈련하시고 초보자들의 맹점 뭐냐면요 하나하고 한번으로 끝난다는거요 우리는 그거가지고 막 응용을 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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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거든요 응용을 좀 많이 해서 꼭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근데 또 응용을 해주면 또 새로운거 같요 기분이 근데 여기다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셋넷 다섯 일서 허허. 어, 어. 근데 뭔가 하나를 누르면 새로운거 같아 근데 왜하하니까 그러니까, 자, 봐요. 하를 할때 얼굴이 활성화이 펴지는 것 같아요, 쪼그라드는 것 같아요. 펴지잖아요. 그럼 펴지면 자동으로 뇌에서는 엔돌핀 나오다 그러니까 어르신들 잘안시는데 하라도 많이 하시면 그게 웃는 걸로 생각한다니까 뇌는. 그래서 좋은 호르몬이 나와. 그러면 좋은 호르몬이 나오면, 자, 그래서 물어볼게요. 면역이가가덕 높이는 게 뭘까? 웃음이잖아. 내가 항상 흥삼 말한대. 흥삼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예, 많이 웃게끔 해야 되는데, 어르신들이 잘 웃고 안 웃잖아요. 이런 거를 통해서라도 웃게끔, 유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유도하시면서 이것도 너무 좋아하자. 하! 하! 나만 하나? 나를 뭐라나를 뭐라고 아고 나를 뭐라고 자 하! 하! 아랫배 힘주라고. 아랫배, 똥배 힘주고 자 하! 하! 힘 줬어, 지금? 네, 다, 다힘줘야 돼요. 아랫배 힘주고 해야 되냐. 하! 생기다 누구? 으야어이 누가 좋아하 웃으면서 하라고 내가 해주는 거야. 하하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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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 그것밖에 안 돼. 최대한 물려야지. 자 이원준 나도 못 내가 어 아니 입을 물리라. 몇잖아 이원준 입다하 하. 하! 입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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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준비하시고, 자, 준비하시고, 시작!